자, 오늘 진행할 스쿼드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레전더리이기 때문에 비피가 천팔백팔십억 있습니다. <laughs> 거기에 하메스 로드리게스 베테랑 금카. 하메스 로 베테랑도 어떻게 있지? 하메스만 육백오십억이야. 이거 뜬 건가요? 이월달에 상한 거 샀다고. 와, 씨. 오, 페페도 지금 주공 금카가 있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금카팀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그럼 이게 뭐야? 삼천억 스쿼드야? 야, 이거 미친 팀이네. 삼천억 레알 마드리드네. 현역팀 케미가 많아져가지고 선택의 자매가 왔다. 장애가 왔다고. 와, 삼천억 팀이야, 삼천억 팀. 성능 위주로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성능 위주로. 케미도 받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최대한 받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하, 넘어오셔야지. 레알 마드리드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해야죠. 그게 맞죠. 성능으로 가신다고 하니 요거는 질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센데? 뭔가 하메스의 존재가 약간 쉽지 않게 만들긴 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 이게 뭔가 애매하네요. 하메스를 넣기만 하면 어, 지단 카카 다 공미가 돼버려서 공미가 많은 포메를 해야 되는데 또 그러면 하메스가 좀 많이 아쉬워 보이는데 솔직하게. 하메스는 중앙에 놔야 돼. 어. 중앙에 놨을 때 이 하메스의 매력이 발산돼. 이렇게 가면 논란의 여지가 없지 않아? 푸스카스를 호동과 호날두로 가라고. 베개야, 내가 니, 나도 솔직히 말하면 호동과 호날두의 위험을 알아. 해주고 싶은 말이 노스텔지아 사월에 나온다는데 그러면 그거 진짜 보장을 누가 해주니? 그래, 이런 느낌이지. 레알 마드리드는 시야와 드리블이 올랐네. 아, 요거 좀 아쉽긴 하지만. 와. 아, <laughs> 잠깐만. 한, 이게 한, 한 섹션이 다, 다 빨강이야. 얘네 말렙 볼게요. 어. 야, 지렸다. 어. 야, 진짜 지렸다. 와. 야, 애들 체감 달달하겠는데? 드리블 엄청 높아가지고. 전술 한번 가볼게. 아, 오늘은, 아, 여러모로 좀 힘들긴 했어. 아, 하지만 뿌듯하다. 이런 거 심플하게, 아, 심플하게 출발. 오, 오, 꼬나떼? 어.
패스 되나? 어, 일단은 약간 좀 평범했어, 생각보다. 와, 이거 안 넘어지는 거 보세요. 일 렙인데. 야, <laughs> 이런 거 원한 거 맞죠? 하메스가 한 방에 찌르고 산체스와 푸스카스 벌리고 그리고 들어가서 cutback하고 마무리. 이런 느낌이지. 그래, 뭐 레알하면 호날두, 호나우두 언제까지 그거만 할 거야. 푸스카스와 산체스가 있으면 아이콘 써줘야지. 야, 이 정도 돼야죠. 어, 삼천억의 어떤 레알 마드리드면은 이 정도의 어떤 움직임들을 보여줘야지. 하메스가 확실히 전반적인 경기 조율을 하네. 뒤로 내려와가지고. 좋아. 어, 조금 지금, 지금 코치가 없어가지고 애들이. 오, 야, 이거다. 칠백억짜리 투톱이 이 정도의 역습은 보여줘야지. 어. 패스 딱 두 번이에요. 난이도 필요 없어. 와, 우산. 설마? 빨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건 솔직히 훈련 그 뭐야, 침투 코치에다가 말렙이면 이거 제끼는 거 아니냐? 오케이. 와.
까비. 한 번 더 갈게요. 라모스 없고. 와. 아, 이 진짜 그 아이콘들은 그 아이콘들의 아름다움이 있어요. 어. 야, 하메스 패스가 진짜 미쳤다. 이거 뭐, 무슨 패스가 잘 나가냐 이렇게. 와. 야, 얘는 왼발이 달라. 진짜 무슨 에이아이가 있나봐. 얘는 왼발 자체 다르지 않냐? 섀도리 나쁘지 않은데? 와. 없겠죠, 없겠죠? 어. 까비! 급여 이백 채우기 왜 어려워? 야, 라이브 테오는 진짜 괜찮다. 야, 지단, 스루, 산체스의 침투, 깔끔한 마무리. 이런 느낌이지. 아, 아, 너무 완벽하다.
The money on my mind, a great deal of it will fix me all I've ever desired. The money on my mind, I count it every time.
야, 이거, 야, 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I count it.
야, 이, 그래. 이게 오른쪽에서 차면은 다 예측한단 말이야. 중앙에서 그냥 니어에서 니어로 때려야 돼. 어, 호날두, 호나우두가 판을 치던 그 지겨운 레알 마드리드, 마드리드 말고 이렇게 푸스카스, 산체스, 지단과 세도르프 그리고 하메스, 금카가 위치하고 있는 이천칠백억 레알 마드리드 마무리했습니다. 레알은 근데 진짜 근본이 있는 팀이다. 시대를 관통하는 그런 선수들이 위치하고 있네.
Two, three, four, running around, hustle and bustle.